임영웅에 대한 새로운 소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팔월 팔일 열리는 임영웅의 데뷔 육 주년 기념식에 최근 팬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. 임영웅이 이 기념일에 팬들을 위해 곡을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밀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이 이 기념일에 팬들을 위해 곡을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앞서 장윤정 선배는 임영웅이 작곡한 곡의 저작권을 구월 수원 콘서트 때 그녀에게 넘겨줄 것을 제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소식은 곧 국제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. 임영웅의 신곡이라는 문구가 미국 검색어에 오르며 밤새 트위터 트렌드가 됐습니다. 임영웅의 이번 곡 리믹스에 참여한 박진영 프로듀서는 임영웅 본인이 작곡한 역대 최고의 곡이라며 오랫동안 기다려온 만큼 팬들이 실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장윤정 선배님이 주문하신 곡의 로열티 금액은 이억 원에 이른다. 트로트촌은 임영웅의 노래 스포일러로 이렇게 신나는 적이 없었습니다. 임영웅의 이전 열두 곡이 수록된 장편 앨범은 아직 팬들을 만족시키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임영웅이 작곡한 이 곡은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. 이번에 새로 작곡한 임영웅이 작곡한 곡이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제출돼 임영웅의 노래 창고가 하나 더 생기고 저작권료도 엄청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재 소속사 측은 임영웅의 이번 발매일을 확정하지 않았습니다. 임영웅은 팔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리는 케이에스피오 돔 서울에서 공연하는 동안 이 노래를 사용할지도 모른다. 기부와 나눔을 일상의 팬덤 문화로 점점 더 진화하는 방식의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임영웅의 팬들이다. 과장을 보태 매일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임영웅 팬덤이 사 일에도 따뜻한 소식을 전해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됐다. 이번엔 오는 팔 일 임영웅의 데뷔 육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곳곳에서 움직인 것입니다. 진심과 진심이 함께하는 만큼 선행 방식도 다양해지고 있어 눈길을 끈다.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코로나십구 의료진 간식 후원을 시작으로 그룹홈 보호청소년 자립을 위한 인턴형 카페 설립 지원 등 다양한 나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유월에는 아동양육시설 해심원의 기부 및 봉사를 진행했습니다. 팬들은 앞으로 임영웅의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기대합니다. 오늘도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